아, 미안해. 죄송합니다. 거기까지 날아간 줄 몰랐어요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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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정말 미안해. 용서해주세요. 죄송합니다. 어, 아, 공주님.
대체 뭐 하는 거야?
아, 이거요? 제가 새로 개발한 곡식 추수기입니다. 이제 하나씩 주울 필요 없이 그냥 볏단을 통째로 차리면 돼요.
플립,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
그럼요. 메뚜기들한테 재물 바칠 때가 다 됐는데 곡식을 빨리 걷어야죠. 이 기계로 하면 백 배는 빨라요.
아, 또 새 발명품이야?
네, 그리고 드릴 게 하나 있어요.
제발.
여기 일꾼들이 일 잘하는가 감독할 때 쓰는 건데요. 박사님, 실례합니다.
아, 애쓰는 마음은 알겠는데.
플립과 이슬을 가지고 뭘 하겠느냐 그거죠?
제발, 플립.
하지만 이건 말이죠. 망원경이에요.
아주 기발하긴 하지만.
안녕 공주님, 오늘 아침은 더 예뻐 보이시네요.
아,
물론 망원경 통해 보지 않아도 미인이시지만요.
그만해 인석아! 공주님은 너하고 노닥거릴 시간 없어. 정말로 돕고 싶다면 그 요상한 기계 치우고 남들처럼 줄 서서 입 다물고 곡식이나 날라.
다른 개미들처럼 말이야. 어서 플립, 어서 가.
죄송해요. 난 정말 잘해보려고 그랬던 건데.
도움이 안 돼요.
아,
조상대대로 추수는 이렇게 해왔는데 기계는 무슨.
아, 무슨 얘기하다 말았지?
곡식 더미요, 공주.
아, 그랬었지?
볼링 아저씨, 잠깐만!
아, 도트공주님.
그냥 이름 불러요. 자, 두고 갔어요.
고맙지만 가지세요. 난 또 만들면 돼요.
난 아저씨 발명품이 좋더라.
정말요? 그런 말 처음 듣네요. 내가 만드는 건 다 엉터리인가 싶었는데.
이건 아니에요.
그래요. 겨우 딱 하나. 아, 난 정말 쓸모가 없어요.
나도 그래요. 공주개미인데 아직 날지도 못하잖아요. 너무 조그매.
아니요. 작은 건 나쁜 게 아니에요.
아니요, 나빠요.
나쁘지 않아요.
나쁘대도.
아니에요.
나빠!
아니에요.
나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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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빠!
아니, 아니, 아니.
나빠!
응? 씨앗. 어디 씨앗 없나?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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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자요. 자, 이걸 씨앗이라고 쳐요.
돌이잖아요.
돌인 거 알아요. 편의상 돌을 잠깐 씨앗이라고 치자고요. 상상력을 발휘하는 거예요. 자, 저기 큰 나무 보이죠? 저 어마어마하게 큰 나무가 실은 이 쬐끄만한 씨앗 속에 다 들어있다는 거 알아요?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햇빛도 쬐고 비만 내려주면 짜잔!
이 돌이 나무가 된단 말이에요?
씨가 나무가 되죠. 잘 새겨들어요. 지금 별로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건 아직 공주님이 나무가 안 돼서 그러는 거예요. 좀 더 자랄 때까지 기다리세요. 씨앗이니까.
그건 돌이잖아요.
아니, 누가 돌 아니래요? 나도 돌인 거 안다고요. 내 머리도 돌인데 돌이 돌 구별 못하겠어요?
<laughs> 조금 이상하지만 아저씨가 좋아요.